안녕하세요. 인카사입니다. 오늘은 BARILUZ 카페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왔으니 구경 한번 하고 가요. 카페가 맞아요. 브런치도 있고 커피도 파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브런치는 11시부터니까 참고하세요. 올라가는 계단도 너무 멋지네요. 공장 같은 외부와 다르게 멋지네요. 사막의 노을을 표현한 건가? 암튼 너무 멋진 포토존이에요. 절 따라오세요. 여기부터 감상해 볼게요. 한번 가봐요. 아, 화장실이구나. 너무 예뻐요. 초대형 스크린도 있고요. 얼마나 큰지 볼게요. 진짜로 공장이었나봐요. 공장 골조를 그대로 살려서 그런지 웅장함이 살아있어요. 곳곳에 멋진 공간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자리를 선택하기 어려웠어요. 다락방 같은 공간도 있고요. 인천 서구에 있는 코스모 40이라는 카페와 비슷한 분위기예요. 여기는 화려한 조명이 시시각각 변하는 공간입니다. 사이버펑크 느낌이 아주 멋지지만 너무 눈이 부셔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레트로한 조명이 카페의 감성을 돋보이게 하네요. 여기는 캠핑존이랍니다. 안락하고 포근한 느낌이에요. 빵 종류가 정말 많네요. BARILUZ 시그니처 메뉴예요. 다음에 또 멋진 카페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